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창한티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대국을 시작합니다.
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필수 아시죠? 네, 우리 한번 바둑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리 한창한바둑티비는 여러분들에게 기쁨을 드리고 있습니다. 아, 여기를 세 칸을 벌리면 저보고 들어와 달라는 거잖아요. 네, 들어와 달라고 하는 건데 별로 뭐 좋진 않죠. 네, 네, 이것 또한 별로 뭐 좋지 않습니다. 네, 아, 별로 이, 이 수는 별로 좋지 않습니다. 네, 지켜, 지켜서 뭐. 이야, 진짜 이 모양 너무 오랜만에 봐요. 와, 대박이다, 대박. 이거 축이, 아, 요거는, 네, 흙이 별로, 별로 안 좋습니다. 네, 별로예요, 별로. 별로 안 좋습니다. 두 칸 벌려봤자 삼삼 진입하면 별게 없죠. 네. 네, 아, 이것 또한 별로 안 좋죠. 네. 네, 별로 안 좋습니다. 우리 한창한바둑티비 여러분들 많이 보셔야지 실력이 늡니다, 여러분. 네. 두 칸 벌리고, 두 칸 벌리는 것도 그렇게 좋은 자리는 아닌데 그냥 한번 둬봤습니다. 네, 날일자 가고 나오지 않을까요? 아, 별게 없죠, 이건. 네, 그럼 빠지면 뭐, 네, 좋습니다, 아주. 네, 막으면 에이, 뭐 이 정도야 뭐 걸치죠. 이것도 뭐 막는 것도 기분 좋고, 치고 막으면 치받고 별거 없어요. 이거 뭐 이걸 또 먹어도 별게 없고, 이거 두는 건 뭐 가만히 있기만 하더라도 뭐 별거 없죠. 나을 걸 그랬나. 이게 별게 있을 것 같습니까, 여러분? 네, 아무런 수가 없습니다, 이건. 음. 네. 이것 또한 뭐 이렇게 두고, 설마 이렇게 막나요? 이렇게 막아야죠. 아우, 좀 두네. 좀 둘 줄 아네. 네. 또 이 자리에 급소 자리고, 빠질 때 공격을 가도 될 것 같고. 네. 이렇게 두나요? 네. 음. 이렇게 두는 게 아니라 이렇게 두나요? 오, 지금 여기 두나요? 빠지나요? 어, 네, 별게 없죠, 이거는. 두텁게. 네, 그건 뭐 단수 치고, 단수 쳐서 이렇게 늘 따먹어서 네, 별게 없습니다, 여러분. 백은 짭짤하게 집을 다 튼실하게 당겨놨고요. 흑은 뭐, 네, 두고 나와야 되지만 이렇게 먹고 있으면 네, 괜찮은 것 같, 같습니다. 따먹고. 어, 그래 좀 두는 애 같은데 이 친구는. 네, 좀 두는 애네요. 네, 역시. 아, 이 패가 안 되겠죠. 나를 했죠. 따먹나요? 하... 의미가 없습니다. 어. 이 단수 한번 쳐볼래요. 네, 여기서 들여다보기. 설마 따먹나요? 이걸 뚫리고? 그러진 못할 것 같은데. 설마 이거를 빵빵 따내주진 않을 것 같아요. 네. 이야, 이거는 뭐 제가 너무 짭짤하죠. 막아서 살아놓고요. 네, 이거는 제가 너무 좋습니다. 이것도 이렇게 밀어서 갔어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건 별로 의미가 없습니다. 음, 뭔가, 뭔가 어디서 배운 건 있어요, 이분이. 예, 배운 건 있는데 별개는 없어요. 이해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야, 야, 이거하고 이거 먹고 이거 붙이면 다 죽었는데요. 음, 어떻게 주실까? 신기하네. 에이, 이건, 이건 이해야 될까? 에이, 뭐 이어도 뭐. 에이, 음, 제 치면 따먹나요? 이거 두고 여기 두면 그냥 단칠까요? 단치는 것도 괜찮은 것 같고. 괜찮은 것 같네. 하...
음, 따먹고 붙이면 다 죽네. 괜찮네. 여러분, 우리 한창한바둑티비는 어렵게 두지 않고 승리하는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야, 거기 네. 먹고 싶지만 안 먹습니다. 단수.
초읽기를 시작합니다.
설마 빵 때림을 저한테, 아, 여러분 빵 때림 몇 집? 삼십 집. 네, 삼십 집입니다. 삼십 집. 이걸로 인해서 이게 악수가 또 아닌 걸로 이제 바뀌고 있는 단계입니다, 여러분. 일단 막아보겠습니다. 이거를 둘 거냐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때 호구치면 어디 둘까요? 과연 나오나요? 이거는 막아서 짭짤하죠. 네, 호구차도 끊는 수도 있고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에이, 요것 또한 뭐 나를 쩌러 가서 막고 있고. 에이, 이건 뭐 먹어치면 안 되잖아요. 실수, 실수. 이거는, 에이, 이거는 실수입니다. 예, 이렇게 호구만 지켜도. 야, 이런 모양을 딱 보니까 옛날에 제가 바둑을 참 좋아했었을 때, 바둑을 많이 뒀었을 때, 어렸을 때, 그때 기억이 나는데요.
하나, 둘, 셋, 넷.
야, 갑자기 어렸을 때라고 하니까 제가 옛날에 즐겨 먹던 부대찌개가 갑자기 생각이 납니다. 부대찌개 참 점심시간에 먹으면서 아, 맛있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참. 음, 저희 학원 앞에 있었습니다. 부대찌개 집이.
하나, 둘,
근데 그 사장님이 부대찌개 장사하시면서 어, 건물도 사고 그랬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한 가지를 참 성공한 사람들은 아, 다른 것도 참 다른 걸 얻을 수 있다라는 걸 제가 들어, 어, 많이 느낀 것 같고, 예, 하여튼 너무, 예, 한 가지에 정말 성공하신 분들은 뭔가 다른 점이 있습니다. 예. 음. 단수. 여길 너무 뛰고 싶은데 두 칸을.
네, 이 자리 너무 좋죠. 음, 마늘모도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짭짤하지 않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에이, 이거는 뭐 이거 먹는 정도야. 너그럽게 드리죠. 뭐. 제게 있는 것도 뭐 큰 자리 같고요.
하나, 둘,
이, 이 마늘모가 대박인 것 같은데. 에이, 이 정도야 뭐. 단수일 때 따먹을까요? 이을까요? 있는 게 낫겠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 단수.
두 번 남았습니다.
이야, 따냈어요. 따내면 제끼면은 하, 설마 봤나요? 안 봤나요? 봤습니까? 안 봤습니까? 이거를 노골적으로 두고 잡으러 갈 수도 있잖아요. 제가. 음. 둘 때 마늘모 가겠습니다. 크, 여러분, 전 이거 정말 좋아해요. 집 너무 짭짤하잖아요. 와. 아, 옛날에 같이 <clears throat> 공부했던 윤성현이라고 있는데, 예, 윤성현이 갑자기 생각나는 이 마늘모 순애. 아, 왜 이 마늘모를 둔데 윤성현이 생각나지? 예. 그 이름도 참 오랜만에 불러봅니다, 여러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윤성현. 옛날에 제 라이벌이라고 했었던 바둑 친구인데 좀 기억이 나네요. 예. 잘 살아 있으려나 모르겠네. 네.
마지막입니다. 하나,
지금 집 차이가 너무 많이 납니다. 빨리 던지세요. 네. 네. 하, 두텁게, 두텁게 마무리 지어 가겠습니다. 이걸 두지 않을까요?
마지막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빠져야 되나? 막아야 되나? 크, 여러분 보셨나요? 한창한 바둑티비의 승리를.
친구가, 이 친구가 지금 집으로도 지금 상대가 안 돼요. 몇 집이냐면 둘, 넷, 여섯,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다, 열여덟, 열여섯. 여기까지 한 서른 집 나거든요. 서른 집. 서른 집 넘어요. 서른 집 넘고 둘, 넷, 여섯, 여덟, 열, 열둘, 열세 집, 열세 집, 둘, 넷, 여섯, 여덟, 여섯, 여덟, 열, 열하나, 열두 집. 야, 열두 집에 여기까지 스물다섯 집에 여기까지 서른 집 하면 오십오 집 대 한 육십 집은 나거든요. 근데 흑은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스물여섯. 흑은 한, 한 서른다섯 집이 안 나요, 지금. 그러면은 뭐 한 삼십 집 차이 난다는 거잖아요, 지금. 네, 삼십 집 정도까지 차이가 나면, 네, 지금 상황에서 뭐 호선 바둑이고, 네, 상대가 안 되는 거죠, 지금 이거는. 예, 아무리 잘 두는 바둑의 신이 와도 이건 안 됩니다, 여러분. 네, 우리 한창한바둑TV 여러분 어떻게 보셨나요? 네, 잘 보시지 않았나요? 싸우지 않고 승리하는 방법, 공격을 잘하면 됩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들 꼭 잘 알아두시고 파이팅해서 승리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여러분 안녕.